해야 되잖아요. 근데 원래 탄젠트는 최대가 없어요. 그래서 첫 번째 뭐 하냐면 그래프 못 그리면 안 된다잉. 이걸 뭐 K라고 치환해요? K라 치환하면 원래는 없는데 범위가 지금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볼 거니까 그럼 이때 K의 범위가 뭐냐고. 그러면은 두 번째 뭐 하냐면 탄젠트를 그려요. 돼요? 탄젠트를 그리면 봐봐. 얘를 그리면 요렇게 가서 원래 탄젠트 그림이 여기서 요렇게 가고 점근선이 있고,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게 2분의 파인 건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0부터 4분의 파이까지죠. 그럼 우리는 그냥 증가하는 거고 지금 이쯤에 4분의 파이 있는 거 맞아? 그 탄젠트 4분의 파이가 얼마죠? 1이야, 1. 그래서 얘를 치환했으면 k의 범위가 0부터 1까지 바뀌는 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? 그러면은 세 번째에서 이제 얘 해봐. 그럼 이거 y 똑같아. 똑같아서 이거 탄젠트 k 바꿨으니까 k 플러스 2분의 2k 플러스 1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k 범위가 0부터 1 사이만 볼 거니까 얘 그려서 이 범위일 때 최대랑 최소만 구하면 되잖아요. 유리함수 못 그리면 고백해. 빨리 해줄게. 고백. 이거 해줘? 점근선 얼마?
2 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. 얘는 2. 그럼 그림이 어차피 0 넣으면 2분의 1이죠. 여기서 그림이 여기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맞아요?
네.
그러면은 0 넣은 게 최소고 1 넣은 게 최대네. 어? 그러니까 그래프 꼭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.